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업데이트 후기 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오전 10시에 새로운 소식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좀 빨리 전달해야겠다 싶어서 이거 먼저 좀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먼저 올리고 업데이트 후기 부지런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 나온 소식은 신서버 특전, 그리고 TJ 각성 쿠폰, 그리고 홈페이지 이벤트입니다. 신서버 글루디오 특전이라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로는 업그레이드된 혜택, 기사단의 장비 특별 제작부터, 그러니까 이번에도 기사단 장비 제작하는 거 그거 있는 거 같고요. 그리고 최대 700%에 달하는 경험치 보너스까지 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리부트 월드 혜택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글루디오 서버뿐만 아니고 말섬이랑 윈다우드 서버도 경험치 700%는 함께 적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렙제도 있을 거고 계속해서 700%는 아닐 거예요. 어느 정도 딱 레벨까지만 이렇게 하는 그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기사단 장비 제작 같은 경우는 글루디오 서버만이겠죠. 말섬이랑 윈다우드 서버는 저번에 했으니까 이번엔 글루디오 서버만 기사단 제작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자세한 것은 완전히 내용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순간이동 조종 반지인데요. 이거는 사전예약 쿠폰 안에 있는 그 내용이죠. 글루디오 서버만 받는 게 아니고 말섬이랑 윈다우드 서버도 순간이동 조종 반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전예약 안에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성장패스 보상 확대인데요. 성장패스가 80레벨까지 확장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도 앞에 전제가 리부트월드 전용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글루디오 서버뿐만 아니고 말섬이랑 윈다우드 서버도 적용되는 내용으로 보이고요. 80레벨까지 달성했을 때 최종 보상으로 영웅변, 영인, 영웅성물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개 다 주면 좋은데 세 개 중에 하나 선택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지금 좀 두리뭉실하게 나왔는데 자세한 내용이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사이드 M이라던가 이벤트 공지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이 나온다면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특전이 있고 리부트 월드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될 거라는 거 예상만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클래스 리부트의 주인공은 총사죠. 그리고 총사 리부트 상세 내용은 2월 26일 수요일 공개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때 아마 조금 보여주고 인사이드 M 때 영상이랑 같이 이렇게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TJ 쿠폰 3장 소식이 나왔는데요. TJ 쿠폰 3장 전부 각성 쿠폰입니다. 변신각성, 성물각성, 인형각성. 이 각성 쿠폰 3장이 선공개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3장 공개됐고 아마 인사이드 M에서 그 안경 쓰신 분이 여러가지 퍼포먼스를 통해서 또 추가 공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건 뭐 언제나의 패턴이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쿠폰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각성 쿠폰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 쿠폰 3장은 상점에서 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 3월 3일 월요일 저녁 9시에 이때부터 구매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한 쿠폰은 3월 5일 수요일 정기점검 이후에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내용 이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월드 전체 서버 계정당 1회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원하는 서버와 캐릭터의 TJ 쿠폰을 수령할 수 있도록 수령에 주의해주세요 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이 시간으로 봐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가 있죠. 3월 3일 월요일 저녁 9시부터 구매할 수 있다. 이 시간이 아마 그거지 않겠습니까? 인사이드 M이 딱 끝나고 그때부터 쿠폰 구매가 열리는 언제나의 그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인사이드 M도 3월 3일 월요일 저녁 9시에 끝나는구나 예측해 볼 수 있겠네요. 이번에도 각성 쿠폰 3장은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제 이력을 좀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각성 쿠폰 3장의 집계 기간은 2024년 9월 19일 5시부터 2025년 2월 26일 4시 59분까지입니다. 이 사이에 실패했던 최고 등급에 한해서 재도전할 수 있는 기회인데 아직 날짜가 남았죠? 2월 26일 4시 59분까지라는 거. 각성 이력이 없으신 분들은 다음 주 정기점검 전까지 도전 이력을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력이 없는 게 좀 있어가지고 지금 쭉 살펴봐야 되는데 조금 바빠질 것 같습니다. 이력이 없어서 그냥 이거를 제작에 사용해버리면 하프팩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 이건 굉장히 아깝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이력을 만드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세 번째 소식은 홈페이지 이벤트인데요. 오늘부터 3월 4일 화요일 저녁 11시 59분까지 홈페이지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로그인을 하시면 전진카드 2장을 자동으로 획득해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궁금한 거, 이거를 매일 들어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몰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내일 실제로 확인해보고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지금 나와 있는 내용으로 봐서는 매일 들어와야지 하루에 2장씩 꼬박꼬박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2장의 카드를 받으면은 여기서 캐릭터를 2번 움직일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이 화면의 보상을 받습니다. 몬스터 잡으면 몬스터 보상이 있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칸에는 드다 10개 받는 거고, 그리고 최종 목적지는 여기겠죠. 피니시. 그래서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 좀 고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게 위에 보시면 여기 추천 코스란 게 있어요. 이 추천 코스 버튼을 누르면요, 어떻게 움직이면 보상을 어떤 식으로 받는다, 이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는 보상 이걸 선택해서 이대로 움직이시면 되겠죠. 그리고 실수하셨다고 뭐 자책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보시면 이동 초기화라는 버튼이 있잖아요. 최대 5번까지 이동 초기화 버튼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하셨다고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일단은 14칸 전부 움직여 보시고 그때 가서 다시 이렇게 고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코스 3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명코 5만 개 먹을게요.
이렇게 가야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상급 가루는 못 받는다는 거. 이렇게 움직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출석해서 두 칸 또 움직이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게 1탄이고 2탄이 2월 26일 날 또 오픈됩니다. 말하는 섬 2층 탐험. 지금 밑에 이게 1이고 다음 주에 이 2층이 또 오픈된다는 거. 그리고 보상 획득 현황 보시면 지금 내가 얼마나 먹었는지 이 보상 남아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보상은 언제 주는지 아직은 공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3월 5일 이후라는 거죠. 그리고 좀 궁금한 건데 신서버 계정도 이거 하면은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아마 받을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좀 확실하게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신서버 계정도 확인은 했어요. 그리고 글루디오 사전 캐릭터 생성 내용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사전 캐릭터 생성이 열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일단은 전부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추가 오픈하겠다는 공지가 또 올라왔거든요. 추가 오픈 시간은 2월 19일 수요일 오후 2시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12시인데 2시에 추가 오픈이 될 거라고 이렇게 공지가 또 올라왔고, 이게 마감이 돼도 다음번에 또 추가하겠다고 오픈 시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전 캐릭터 생성하는 방법은 사전 캐릭터 생성 페이지 들어오셔서 오픈되어 있는 서버 선택하시고, 그리고 밑에 내려보시면 사전 캐릭터 생성이라는 칸이 있어요. 여기서 클래스, 성별, 캐릭터 아이디 입력하시고 생성 누르시면 됩니다. 계정당 딱 한 캐릭만 이렇게 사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클래스도 미리 선택하셔야 된다는 거. 해서 오늘 나온 소식은 이렇게인데요. 홈페이지 이벤트와 사전 캐릭터 생성 페이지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 이벤트, 신서버 계정도 받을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하거든요. 이벤트 공지를 쭉 읽었는데 그런 거 관련해서는 내용이 아예 없더라고요. 아마 내용이 좀 추가되고 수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저도 문의를 넣어놨어요. 그거 받을 수 있는 건지 물어봤는데, 아무튼 이런저런 내용 계속 주시하고 있다가 뭔가 알게 된 사실이 있으면 다시 영상으로 제작해서 구독자 형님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 후기 관련해서 말씀드릴 내용이 좀 많은데 일단은 이거 먼저 업로드하고 영상 작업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 성물 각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이거 전설 성물 각성 도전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실패해도 TJ 쿠폰으로 다시 한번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이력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떴으면 좋겠네요. 과연.
각성! 아, TJ 쿠폰 뭐 실패했지만 TJ 쿠폰 기다리면서 정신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